우리 예원이, 예원공주 보세요. 눈 가리지 마시고요. 아, 이제 앞으로 가자. 어린이집 가보자. 넘어진다. 뭐, 뭐, 뭐 봤는데? 아, 지렁이, 지렁이, 지렁이 시체. 괜찮아. 가자. 빨리 가자.
갖다 줘야 됐는데.
아니야, 이미 죽었어.
왜?
이미 말라서 죽었어.
아.
다시 가자. 앞으로 고고. 우리 예원이 오늘 무슨 공주인데? 또 지렁이야? 괜찮아, 빨리 가자. 예원아, 우리 오늘 무슨 공주인데?
누가 밟았나 봐, 지렁이.
어, 누가 밟았나 봐. 예원 공주 오늘 무슨 공주인데?
백살공주.